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김호중 콘서트 어떻게 할 것인가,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그 지난 4월 8일 김천문화예술회관 그 주차장 그 특별 무대에서 신바람 행복 콘서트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. 보도 자료에 의하면은 그날 동원된 관광버스가 한 200대 정도, 그리고 관중은 한 2만여 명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시내에 이게 다니면서 조그마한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렸는데, 그 조회수가 대단해요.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저 유튜브는 그냥 뭐 내 기록 삼아 이렇게 올리는데 그 아리스님들이 댓글을 참 많이 달아줬어요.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아리스님들에게 정말 그 고마움을 표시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그 댓글들을 제가 이제 종합을 해보니까 대충 몇 가지가 나옵니다. 그래서 그 공연 도중에 김천 시민들 왜 그리 우르르 나가나, 정말 우리 기분 나쁘더라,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, 거기에 또 반박하는 글이 아마 그날 날씨가 추워서 그랬을 거다. 그리고 시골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막차 놓치면 못 간다. 그래서 좀 이해 좀 해다오, 이런 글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아마 좌석 문제였습니다. 꼭 그렇게 김천 시민들 그 다 나오지도 않을 자리 확보해가지고 우리 추운데 그 서서 보게 그렇게 할 것인가. 그래서 거기에 나온 의견 중에서 뭐 다른 도시에 가면은 그 지역민들 좌석 한 반 정도, 그 다음 그 아리스한테도 좌석 한 반 정도는 배정해 주더라. 앞으로 김천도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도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어떤 분들은 도대체 김천 식당은 예약을 안 받더라. 할 수 없이 우리 그 구미 가서 먹고 왔는데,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 공연장 근처에 뭐 그 국밥을 팔거나 그 다음에 파전, 수육 이런 거에서 뭐 임시 그 식당이 나와서 할 수도 있지 않았겠느냐, 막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. 또 뭐 어떤 분들은 그 이것 때문에 서울, 부산 각지에서 와가지고 김천에 그 1박하고 간 그런 분들도 많았습니다. 어떤 분은 그 뭐 5사람이 와가지고 1박 2일 하면서 한 돈 150만 원 정도 뭐 이렇게 쓰고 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김호중의 그 정말 폭발적인 인기를 김천시가 앞으로 어떻게 잘 활용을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행사 끝나고 난 뒤에 그 이번 행사의 미비한 점은 무엇인가, 또 잘된 점은 무엇인가, 앞으로 어떻게 개선해 나갈 것인가 하는 그 관계자들이 한번 모여가지고 수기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매일신문사가 주최를 했지만은 그 뭐 뒷부분의 경비 같은 거는 김천시도 상당히 많이 담당했으리라고 이렇게 제가 짐작이 됩니다. 뭐 어쨌든 간에 이 행사를 앞으로 계속할 거면은 이런 그 아리스 분들이 달아준 댓글 같은 거 한번 잘 보고 해가지고 좋은 문화 행사가 되어서 김천시도 홍보하고 또 경제적 이익도 좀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그런 문화 행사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두서없이 한 말씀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